사무엘상 9장. 기스라 이름하는 한 베냐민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아비엘의 아들이며 스롤의 손자요 베코랏의 증손이요 아피아의 현손으로 베냐민인이며 힘있는 용사더라. 그에게 사울이라는 아들이 있었는데 그는 탁월하고 준수한 청년이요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그보다 더 준수한 사람이 없었으니 그는 백성의 누구보다도 어깨 이만큼 더 크더라. 사울의 아버지 키스가 나귀들을 잃자 그의 아들 사울에게 말하기를 이제 너는 종 하나를 데리고 일어나 가서 나귀들을 찾으라 하더라. 그가 에프라임 산지를 지나고 살리사 땅을 지났으나 찾지 못하였고 그들이 살림 땅을 지났으나 거기도 없었으며 그가 베냐민인들의 땅을 지났으나 찾지 못하니라. 그들이 숩 땅에 이르렀을 때 사울이 그와 함께한 종에게 말하기를 오라 우리가 돌아가자. 내 아버지가 나귀들을 염려하기보다 우리를 걱정하실까 하노라 하니 그가 사울에게 말하기를 보소서 이 성읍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그는 존경받는 사람이며 그가 말하는 것은 모두 반드시 이루어진다 하니 이제 그곳으로 가사이다. 혹시 그가 우리의 가야 할 길을 말씀해 주실 수 있으리이다 하더라. 그때 사울이 그의 종에게 말하기를 그러나 보라 우리가 가면 그 사람에게 무엇을 가져다 드리겠느냐. 우리 그릇에 양식이 다하여 그 하나님의 사람에게 가져갈 선물이 없도다. 우리에게 무엇이 있느냐 하니 그 종이 사울에게 다시 대답하여 말하기를 보소서 여기 내 손에 은 한 세겔의 4분의 1이 있으니 네가 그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것을 드려 우리의 길을 말씀해 주시도록 하겠나이다 하더라. 옛날 이스라엘에는 사람이 하나님께 물으러 갈 때며 이같이 말하기를 오라 선견자에게 가자 하였으니 이는 지금 선지자라 불리는 자가 전에는 선견자라 불렸음이더라. 그때 사울이 그 종에게 말하기를 네 말이 옳도다. 오라 가자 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 성읍으로 가니라. 그들이 성읍을 향한 언덕으로 올라갈 때 물기르러 가는 처녀들을 만나 그들에게 말하기를 선견자가 여기 계시냐 하니 그 처녀들이 그들에게 대답하여 말하기를 그가 계시나이다. 보소서 그가 당신들보다 앞서 있으니 지금 서두르소서. 그가 오늘 성읍에 오셨으니 이는 오늘 산당에서 백성의 희생제가 있음이니이다. 당신들이 성읍으로 들어가자마자 그가 먹으려고 산당에 올라가기 전에 그를 곧 만날 것이니이다. 그가 오시기 전에는 백성이 먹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가 희생제물을 축복하고 그 후에야 청함을 받은 자들이 먹기 때문이니이다. 그러므로 지금 올라가소서. 이때쯤에 그를 만날 수 있으리이다 하므로 그들이 성읍으로 올라가니라. 그들이 성읍으로 들어가니 보라 사무엘이 산당으로 올라가려고 그들을 향해 오더라.
주께서 사울이 오기 전날 사무엘의 귀에 일러 말씀하시기를 내일 이맘때 내가 베냐민 땅에서 온 한 사람을 네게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릴 대장으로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필리스타인들의 손에서 구해내리라. 이는 내가 내 백성을 돌아보았음이니 그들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되었기 때문이라 하셨더라. 사무엘이 사울을 보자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내게 말하였던 그 사람을 보라. 이 사람이 내 백성을 치리하리라 하시니라. 그때 사울이 성문에 있는 사무엘에게로 다가가서 말하기를 내가 청하오니 선견자의 집이 어디 있는지 내게 말해 주소서 하니 사무엘이 사울에게 대답하여 말하기를 네가 선견자라. 나보다 앞서 산당으로 올라가라. 오늘 너희가 나와 함께 먹을 것이요 내일 내가 너를 보내며 네 마음속에 있는 모든 것을 네게 말하리라. 3일 전에 잃어버린 네 나귀들에 관해서는 마음을 쓰지 말라. 그 나귀들은 찾았느니라. 이스라엘의 모든 바람이 누구에게 있느냐? 너와 네 아비 온 집에 있지 않느냐 하니 사울이 대답하여 말하기를 나는 이스라엘의 지파 중에서 가장 작은 베냐민 사람이 아니니이까. 또 내 집안은 베냐민 지파 온 집안 중에서 가장 작은 집안이 아니니이까. 그런데 어찌하여 당신은 내게 그렇게 말씀하시나이까 하더라. 사무엘이 사울과 그의 종을 데리고 객실로 들어가서 그들로 초청받은 자들 가운데 가장 좋은 자리에 앉게 하였으니 초청받은 자들은 약 30명이더라. 사무엘이 요리사에게 말하기를 네가 내게 주며 따로 두라고 말하였던 그 부위를 가져오라 하고 하니 그 요리사가 앞다리와 그 위에 붙은 것을 꺼내어 사울 앞에 놓더라. 사무엘이 말하기를 남겨둔 것을 보라. 네 앞에 그것을 두고 먹으라. 내가 백성을 초청하였다고 말한 후 지금까지 너를 위하여 그것을 간직해 두었느니라고 하더라. 그리하여 그날 사울이 사무엘과 함께 먹으니라. 그들이 산당에서 성읍으로 내려온 후 사무엘이 지붕 위에서 사울과 이야기하더라. 그리고 그들이 일찍 일어났는데 날이 샐 무렵 사무엘이 사울을 지붕 위로 부르며 말하기를 일어나라. 내가 너를 보내리라 하니 사울이 일어나고 그들 두 사람 즉 그와 사무엘이 밖으로 나가 성의 끝에 이르자 사무엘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그 종으로 우리보다 앞서가게 하라. 그러자 그가 앞서가더라. 너는 잠시 가만히 서 있으라. 내가 네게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하리라 하더라. 아멘.